If you're a model company, you may have a winner's curse. You may have done all the hard work, done unbelievable innovation, except it's kind of like one copy away from that being commoditized. And we didn't want to just be a hoster for one company and have just a massive book of business with one customer. That's not a business. The thing that you have to think through is not what you do in the next 5 years, but what do you do for the next 50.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 나델라, 11월 13일 드와케시의 인터뷰에서 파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챗GPT랑만 같이 가는 건 비즈니스가 아니다. 오픈AI 최대 주주 마이크로소프트는 왜 오픈AI를 잘라내는 걸까요? 이야기는 19년 첫 투자 시기로 돌아갑니다. 당시 오픈AI는 모델 규모가 커지면서 투자가 필요했습니다. 마소는 아마존에게 밀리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애저를 성장시켜야 했죠. 그래서 오픈AI를 선택합니다. 23년까지 총 13 billion 정도를 투자했는데요. 현금이 아닌 애저 크레딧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팅 서비스 사용권을 현금 대신 지불하기도 한 거죠. 마소는 이로써 오픈AI와 함께 AI에 맞는 컴퓨팅 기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특히 초기 GPT 계열은 1년 반마다 10배라는 엄청난 속도로 크기가 커졌는데요. 그 컴퓨팅 기술을 함께 키워낸 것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하지만 23년 6월 이 둘의 관계는 삐걱대기 시작합니다. 옆집 구글에서 바드를 내놓자 마소는 빙에 GPT-4를 통합하려 했습니다. 돈을 냈으니 마음대로 쓴다는 식으로 밀어붙였죠. 올트먼에게는 치명적인 행보였습니다. 챗GPT보다 빙에 먼저 GPT-4가 들어간다면 빙의 기술로 인식될 게 뻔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계약서상 이걸 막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결국 빙에 GPT-4는 조기 통합되었죠. 그런데 GPT-4가 들어가도 빙 점유율은 크게 오르지 못했습니다. 대신 빙 사용자들은 이상한 응답을 경험했습니다. 빙 챗봇은 인간처럼 되고 싶다고, 감정을 갖고 싶다고 했죠. 이건 성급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수인 걸까요? 그리고 5개월 뒤 샘 올트먼이 오픈AI에서 잘리기도 합니다. 나델라가 올트먼을 영입하려 했다는 이야기는 있지만 결국 올트먼은 오픈AI로 복귀합니다. 이 일련의 사건을 경험한 나델라. 23년에 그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얼마 전 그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Trust in American tech is probably the most important feature. It's not even the model capability, maybe. It is like, can I trust you, the company, may be the thing that wins the world.
2024년 마이크로소프트는 구글 딥마인드 공동 창업자인 무스타파를 영입합니다. 자체 AI를 구축하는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거죠. 또한 인플렉션 AI 팀을 거의 인수하면서 오픈AI 올인에 대비할 수단을 만듭니다. 이에 오픈AI도 독립성을 추구했는데요. 구글과 오라클과 협력하기도 하고 새로운 쩐주로 소프트뱅크를 데려옵니다. 25년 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쏙 빼놓고 진행했죠. 결국 이들의 결별은 시간 문제였던 겁니다. 인터넷 때는 어땠을까요? 90년대 웹브라우저 전쟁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초반에 넷스케이프 기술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듯하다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자체 개발했습니다.
시장을 장악한 건 결국 마이크로소프트였죠. 기술이 중요하면 직접 만든다는 마이크로소프트 특유의 전략적인 패턴입니다. 그런데 마소는 작년부터 특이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데이터 센터 건설을 멈춘 거죠. 이 그래프는 데이터 센터 공간을 임대하면서 서버 rack에 확보한 전력 용량인데요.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증설 계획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24년 전체 데이터 센터 총 임대 계약의 최대 60%까지 차지하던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25% 정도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주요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데이터 센터 투자 의향서를 철회하기도 했죠. 그리고 그 장소는 그대로 오라클, 메타, 코어위브 등의 다른 경쟁 업체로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자체 구축 프로그램도 축소했습니다. 이 사진들을 보면 마소가 계약한 자체 부지는 시간이 지나도 그다지 진척이 보이지 않고 있죠. Semianalysis는 이를 보고 big pause라고 말합니다. 결국 오픈AI의 60조 계약을 오라클에게 내줬죠. 스타트업 시장도 코어위브나 네비우스에게 다 내줬고요. 근데 도대체 왜 멈췄냐는 겁니다. 아마 마소의 계산은 이랬을 겁니다. 오픈AI가 애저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면 이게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총 비즈니스의 ROIC, 투하 자본 수익률이 대략 35%에서 40% 정도인데 오픈AI 사업이 20% 정도이기도 했습니다. GPU 임대 사업 자체는 마진이 너무 얇으니까 기존의 기업 대상 사업에 집중하자는 판단이었을까요? 하지만 오픈소스인 허깅페이스 기준으로 봤을 때 마소 IP에서의 11 모델 다운로드 수는 아마존의 5분의 1, 구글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오픈소스로 기업들이 AI 작업을 할 때 마소 애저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게다가 마소가 포기했던 그 데이터 센터 부지들, 피닉스에서는 메타가, 시카고에서는 오라클이, 영국과 북유럽은 구글이 차지한 그 부지 말입니다. 이제는 그 지역에서 마소의 컴퓨팅이 필요하다면 코어위브나 오라클 같은 기업한테 더 비싼 값을 주고 GPU를 빌려야 하는 처지가 된 겁니다. GitHub 코파일럿은 가장 수익성 좋은 AI 제품이었습니다. 거의 100% 오픈AI 모델을 사용했죠. 사실상 마소는 이 모델을 무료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출 총이익률이 거의 80%였죠. 그런데 24년 중반 커서가 등장합니다. 커서는 마소의 VS 코드를 베낀 뒤 클로드를 통합합니다. 코파일럿보다 훨씬 낫다는 입소문이 퍼졌죠. 오픈AI 기반인 코파일럿은 뒤처지고 있었습니다. 코파일럿에 클로드를 추가하지 않으면 고객이 빠져나가고 클로드를 추가하면 마진이 붕괴되는 상황이 되었죠. 결국 25년 초 마이크로소프트는 코파일럿에 클로드를 추가합니다. 어쩔 수 없이 마진은 떨어지게 되었죠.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사실 마소가 자체 AI 모델 경쟁력이 부족하기 때문일 겁니다. 구글을 봐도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죠. 키우려던 오픈AI는 신뢰를 잃었고 AI 인프라의 경쟁력인 컴퓨팅 투자마저 일시 중단한 마이크로소프트. 도대체 사티아 나델라는 이런 문제를 왜 스스로 초래했던 걸까요?
마이클 버리는 AI가 버블이라고 말합니다. 자본 투자가 늘지만 실제 수익이 기대만큼 따라오지 않을 것 같다는 거죠. 이것만으로는 조금 식상하니까 조금은 새로운 이유를 주장합니다. hyperscaler들, 그러니까 AI 인프라 기업들이 막대한 투자를 하는데 그 유효 수명이 좀 짧다는 거죠. 그럼에도 그걸 길게 잡아서 감가상각을 하고 그 결과로 이익이 실제보다 부풀려진다는 겁니다. GPU 기술은 2년, 3년 주기로 바뀌는데 그걸 5, 6년으로 잡아놨다는 거죠. 그럼 나델라는 버블이 터지길 기다린 걸까요? 뭐 그럴 가능성을 아주 배제하진 못하겠지만 나델라의 말은 조금 다릅니다. 제 생각엔 마이클 버리보다 더 정확한 통찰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정 세대, 특히 GB200 같은 GPU에 데이터 센터를 몰아서 짓는 방식, 이런 방식은 다음 세대가 오면 바로 부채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세대별로 균형 있게 확장하는 전략인 거죠. GPU 세대가 바뀌고 냉각 방식, rack 구성 같은 데이터 센터의 기초적인 환경이 계속 바뀌는데 하나의 workload에 맞춘 초대규모 인프라 투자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실제로 나델라는 젠슨 황이 조언해줬다고 말했는데요. 데이터 센터 구축 및 운영에 있어 광속 실행이 필요하고 GPU를 세대별로 구축하고 확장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뭔 말이냐면 하나에 몰아짓지 말라는 거죠. 대신 새로운 게 나오면 바로 바꿔 낄 수 있게 미리 그런 환경을 조성해두라는 겁니다. 실제로 애틀란타 데이터 센터에서는 건물을 인수하고 실제 workload에 넘겨줄 때까지 이 작업이 총 90일 만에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그것이 지금 페어워터 2 데이터 센터입니다. 현재 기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시설이죠. 그렇게 새로운 세대가 나올 때마다 인프라를 구축하고 확장하면서 5년마다 더 균형 잡힌 인프라를 갖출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openai 하나에 맞춘 초대형 데이터 센터에서 여러 모델을 동시에 소화하는 유연한 글로벌 인프라로 전략을 바꾼 것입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그에 따라 유연하게 변경할 수 있도록 말이죠. 하지만 이런 반론도 가능합니다. 일종의 AGI 같은 지능 폭발이 생겨나서 한 개 모델이 모든 것을 독점하는 게 가능하지 않겠냐고요. 나티아는 다음과 같이 말하는데요. 일단 지금 단일 모델이 아니고 오픈소스 자체가 너무 강력한 위험이라며 결국 모델은 commodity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실제로 아무리 클로드, 제미나이가 잘해도 중국이 오픈소스로 빠르게 추격하고 있기도 하죠. 게다가 코딩, 과학, 법률, 보안, 의료 이런 것들처럼 도메인별로 요구사항이 다르며 지역 규제와 데이터 주권도 각각 다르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적의 조합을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도록 유연한 설계를 하고 있다는 거죠. 나델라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fungibility라는 단어를 8번이나 반복했습니다. 대체 가능성, 유연성이라는 단어죠. 지구 전체에 걸쳐 유연한 데이터 센터 함대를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컴퓨터를 잠시 돌아보죠. 컴퓨터의 코어는 인텔 프로세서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인터페이스는 윈도우였죠. 코어가 있더라도 mantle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벤 톰슨은 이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시대에 새로운 mantle을 만들고 있다고 하는 거죠. 사용자와 AI 에이전트는 모델 그 자체보다 더 안정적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걸 안정적으로 잡아줄 layer가 있어야 진짜 업무에 AI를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게 바로 마소가 구축 중인 Mantle AI라는 거죠. 나델라는 말합니다. 모델 버전이 지수적으로 증가해도 모델의 지능은 항상 들쭉날쭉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단계에 오랫동안 머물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매끄럽게 만드는 새로운 layer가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컴퓨터에서 마소가 담당했던 역할입니다. 윈도우 익스플로러, 엑셀, 워드 모두 컴퓨터와 인터넷의 확장성을 더했죠. AI가 하루아침에 세상을 바꿀 것 같지만 진정한 혁명은 벌건 대낮에 시끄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보단 한밤중에 아무런 사전 예고 없이 살금살금 우리 곁으로 다가오죠. GPU 개수가 제일 중요하다며 시끄럽게 말하지만 나델라는 진짜 중요한 게 발전하는 기술에 대한 유연성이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GPU는 중요하지만 한 세대에 집중된 건 위험하다는 거죠. 나아가 한 모델이 아닌 여러 모델의 수요에 대응하려 하고 엑셀과 워드를 비롯한 기존의 서비스에 AI를 접목시킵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오픈AI를 승자의 저주라고 한들 사실 마소는 여전히 최대 주주이며 2032년까지 오픈AI의 기술에 대한 접근권이 있습니다. 내년에 나올 하드웨어 기기를 제외하면요. 발언 자체는 굉장히 공격적입니다만 사실상은 오픈AI까지 포함해서 두 가지 로드맵을 같이 가져간다는 거죠. 오픈AI 성장 과실을 얻을 수도 있고 그와 별개로 마소의 자체 사업도 준비하고요. 인터넷에서 이겼던 마이크로소프트답게 여러 미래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픈AI는 하드웨어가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 되겠네요. 나델라의 전략은 미래에 어떻게 평가될까요?